아, 지금 정부가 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어, 이 출발을 굉장히 서두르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 경제 상황으로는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한국은행에서도 지금 상당히 그 공황 우려를 하고 경고를 하고 있는데 이 새 정부가 듣지 않는다는 것은 좀 이런 국제 경제를 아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의문이죠. 특히 뭐 과거에 대장동 사건으로 인하여 어, 잠겨져 있는 돈들, 그리고 과거 정권의 어, 어, 참 잘못된 정치인들에 의해 가지고 숨어있는 많은 그 위험한 돈들이 있는데 이것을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만일 발행할 경우에는 어, 뭐 미국이나 이런 유에스디씨, 디씨나 유에스디티 같은 이러한 어, 규모 있는 어, 어떤 체제가 아니고 뭐 자본금이 실제로 뭐 오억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회사로 어, 개인 컴퍼니로 출발이 되어 가지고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의 문제에 들어갈 때는 특정인에 의한, 특정 조직에 의한 어, 국내 자금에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현상들이 많이 벌어질 수가 있죠. 이제 그런 경우에 뭐 대장동에서 벌어들인 그 나쁜 자금들, 뭐 속칭 저수지에 있다는 돈들이나 어, 정치인들의 불법 자금 이런 것들이 막 구-, 국외로 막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해외에다가 그 돈을 코인으로 비춰. 왜냐하면은 이 코인으로 빠져나가는 돈들은 일반 그 화폐처럼 스위프트를 안 거치거든요. 벨지움에 있는 그 외국과 외국 간에 각 나라 간의 어, 자금 엠티 백삼을 처리하는 그 스위프트를 안 거치기 때문에 개인 간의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월렛, 이러한 것을 어, 판매하고 또 매입할 수 있는 어, 월렛, 그 지갑을 갖고 있으면은 얼마든지 어떠한 그 money authority의 통제 없이 마음대로 처리할 수가 있거든요. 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에요. 지금 현재, 어, 현재 대통령이 그 대장동 자금의 그 부정적인 문제로 어, 조사를 받고 있다가 또 재판을 받다가 지금 중재가 되었지만은 이러한 모든 것들은 국가적인 어떤 그 대통령의 위상이라든지 우리 국가 위상이 많이 추락했던 것을 지세븐 과거 정상회담에 볼 수 있고 지금 상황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정말로 어, 어, 새 정부가 나라를 생각한다 그러면은 전두환 정권 때 다 내보냈던 대구에서 어, 대구 한국은행 지-, 한국은행 대구지점에 마지막으로 다 내보냈던 대한민국의 금을 가져와야 돼요. 백사 점 사 톤의 금을. 지금 그 영국 저 영란은행 영국 그, 어, 센트럴 뱅크에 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랬다 그러면 그걸 가져와 가지고 그것이 어, 규모가 거의 사십칠억 구천만 불, 실제로 오조 오천억, 오조 육천억 정도 돈이 되는데 이것을 백삼십사 톤을 국내에 가져와서 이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떠한, 어, 경제에 새로운 정책을 펼쳐야 되지, 지금 아무런 어, 저 뭡니까 대안도 없고 정책적인 어떤 정교함이 없는 이 정부의 이 방향들이 스테이블 코인에 손을 댄다는 것은 그것은 국민들의 의심을 많이 사죠. 저희가 전문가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거는 대한민국의 권력의 쥔 자들이 부족한 돈이 섞여서 움직이기 위해서 할 수 있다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의심을 받을 것이 아니라 또 국제경제 전문가들 의심을 받을 것이 아니라 어, 새 정부는 빨리 영국 어, 영란은행에 있는 백사 점 사 톤의 금을 한국에 가져와가지고 이 금을 기반해 이 금을 deposit을 해가 에스케이알을 만들다든지 국가적인 크레딧을 만들어가지고 사십칠억 구천만 불, 거의 사십팔억의 돈을 어, 사십팔억 만 불의 돈을 어디에 쓰느냐? 이것을 거의 아마 백억, 어, 한 두 배, 삼 배 이상의 효용 가치를 갈 수 있는 국제 경제 시스템에 넣어야 돼요. 그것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이 모양이 되고 있는데, 절대적으로 예, 지금 새 정부가 구상하고 있는 그런 문제는 과거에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정권의 모델을 그냥 따라갑니다. 그래서 에, 아직도 우리나라는 스테이블 코인 위험하다. 물론 뭐 한국말로 안정된 통화라 하지 뭐 한국으로 봐서 안정된 통화가 아니고 범법자들, 그리고 정치적인 범법자들, 그리고 역간적인 권력을 이용한 범법자들의 자금들이 섞여가지고 국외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건 돌아오지 않는 돈이거든요. 뭐 심지어 어느 후보가 말한 뭐 호텔 경제학 같은 그런 돈도 아니잖아요. 호텔 경제 자체가 그게 엉터리 경제학이지만은 어, 그런 돈도 아닌데 이거 빨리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거 해가지고 뭐 누구 누구의 돈을 뭐 감추기 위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국민들을 위한 건 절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나 해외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경우는 일 달러 대 일, 일 코인의 가치를 유지해 가면서 변동률이 그렇게 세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안정적이잖아요. 미국 국채를 진다든지 미국 달러를 deposit하든지. 우리가 예를 들어 일 코인당 천 원을, 천 원을 그 삼았다 합시다. 천 원을 비율로 삼았을 경우에 만약 달러의 등하락에 따라 가지고 그 변동때 누가 책임질 것입니까? 국가 경제의 위기예요. 국가 경제의 붕괴예요. 이거는 정치인 범법자들이 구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국민들도 잘 알아야 되고 절대 스테이블 코인을 우리는 아직 출발하면 안 된다. 그걸 출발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냐? 외국에 있는, 영국에 있는 대한민국 정부, 한국은행 정부 보유금을 밖에 둘 것이 아니라 한국으로 가져와 가지고 이것을 기반해 가지고 한국이 safekeeping receipt를 하고 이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한국의 그 정부 크레딧을 만들고 비록 얼마 안 되는 막 오조 오천억 한 사십팔억 정도밖에 안 되는 금 보유고라 하지만 이것을 이 배, 삼 배, 사 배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길을 가야 되는 것이 지금 우리나라 현 사정입니다. 그것을 새 정부는 잘 알아야 되지.
정치적인 범법 자금을 움직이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구상한다든지 의심받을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의 경고가 맞아. 이 공항으로 올 수가 있어. 왜? 만약 그런 것을 바라지는 않지만은 정치인 범법자들이 자기들이 돈을 숨기는 저수지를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제도를 악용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대한민국의 국부는 완전히 밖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명심하기 바랍니다.